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한 주일 동안 시대의 소망 제사십오 장 십자가의 예표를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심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네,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베드로가 초대 교황이고, 그리고 이 베드로 이후 하나님의 그런 모든 권리를, 권위를 교회에 주셨다라고 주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그 내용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잘못 이해함으로 생겨난 교리입니다. 사실 베드로는 헬라어로 페트로스라는 말로요, 작은 돌, 조약돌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반석에 해당되는 헬라어는 페트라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페트로스라, 베드로라, 작은 돌이라. 그러나 이 반석 위에, 페트라 위에, 어, 헬라어 표현으로 보면 페트로스, 페트라 발음은 비슷하죠. 하지만 전혀 다른 뜻인 것입니다. 너는 작은 돌이지만 교회는 페트라, 반석 위에 세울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성, 성경 신명기 삼십이 장, 또 시편 육십이 편 칠 절, 이사야 이십팔 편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보면 교회의 견고한 기초가 되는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일 뿐인 것입니다. 불완전하고 또 불안한 베드로가 교회의 기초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 자신도 자기가 반석이 아니라 예수가 반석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로 오 절이죠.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와 너희도 산돌 같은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보배로운 산돌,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산돌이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페트라, 이 반석, 이 반석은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에도 사백십삼 페이지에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그 반석은 예수 자신, 곧 우리를 위하여 찢기시고 상함을 받으신 그의 몸을 의미한다. 음부의 권세가 이 터 위에 세워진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반석 위에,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시대의 소망 사백십이 페이지예요. 베드로라 하는 말은 돌, 곧 구르는 돌을 의미한다. 페트로스, 조약돌입니다. 베드로는 교회의 터가 세워진 반석, 페트라는 아니었다. 그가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주님을 부인하였을 때에 음부의 권세는 그를 이겼었다. 베드로는 넘어지고 실패했었죠. 하지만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분이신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절대로 넘어지시지 않는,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그리스도 위에 교회는 세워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 위에 교회가 세워진 것이 아니라 페트라, 반석 되시는 그리스도 위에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죠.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 사백십삼 페이지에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모든 하늘 거민 앞에서 또 보이지 아니하는 음부의 군대 앞에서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산 반석 위에 세우셨다. 이 반석은 예수 자신, 곧 우리를 위하여 찢기시고 상함을 받으신 그의 몸을 의미한다. 음부의 권세가 이 터 위에 세워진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결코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교회는 얼마나 연약해 보였습니까? 소수의 신자밖에 없었고요. 마귀와 악인들의 모든 세력, 세력들이 그 소수의 신자들을 대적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들은 두려워하지 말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 사백십삼 페이지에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능력, 능력의 반석 위에 세워졌으므로 넘어질 수 없을 것이었다.
여러분, 때로 교회를 비난하고 흔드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될수록 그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죠. 하지만 반석 위에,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교회는 능력의 반석 위에 세워졌으므로 결코 넘어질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이 반석은 베드로가 아니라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위에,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승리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굳게 붙잡고 주님의 몸된 교회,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를 더 굳건히 붙들기 위하여 하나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기도 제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교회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환자들과 또 독감 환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교회 장로님으로 세우심을 받으신 우리 열두 분의 장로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김천수, 김태수, 박창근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오늘은 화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화요 예배가 회복되고 주님의 성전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개도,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코로나 회복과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하여 음악이 멈출 때까지 계신 곳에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